Do not hold the train doors open or help the doors closing. The next stops are
네, 이번에는 GMC 부스 앞으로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, GMC 하면 생각나는 거 뭔가요? 저도 알아요. 저도 아는데 제가 쓴 케이스도 여기 거거든요. GMC 하면 디자인 좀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뭐 케이스나 뭐 이것저것 제품들 나오는 걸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, 자, 이 제품 다 아시죠? 이미 우리나라에 출시가 된 제품인데요. 여기는 이렇게 특별히 custom을 했다고 해요. 이런 무늬 같은 거를 문양을 좀 넣어서 독특하게 디자인을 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네, 다음 옆쪽으로 가보시죠. 네, 여기는 이제 R4가 있어요. 여러분, R4도 다들 아실 거예요. 여기 이 제품은 애드온이라는 제품인데요. Computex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좀 special하게 나왔다고 하는데요. 이 옆에 제품도 중요합니다. 이게 이제 곧 출시가 되는, 막 출시가 된 제품인데요. 근데 이 제품은 R5, R4의 장점들, 뭐 그런 각종 특징들을 다 이어받았다고 해요. 근데 그 중에서 좀 차이점이 있다면 R4가 좀 디자인도 화려하고 남성 위주의 그런 디자인을 지닌 제품이었다면 R5는 좀 더 심플하고 이제 남성뿐 아니라 여성 유저까지도 공략을 하기 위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안에 뭐 샤시 부분도 좀 조금씩 단점이 있었던 부분을 다 개선을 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제 뒤에 있는 이 제품들은요, 이름표가 달려있는 이 세 제품들은 이번에 GMC에서 새로 선보이는 신제품들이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더블 X, 트윈 X 보시면 이름도 비슷하잖아요. 근데 속에 있는 뭐 이런 기능들은 다 똑같고 디자인 쪽에서 차이가 있는 제품들이라고 해요. 근데 이 더블 X랑 트윈 X의 제품의 특징은 중가 제품인데도 소개 내용들은 좀 고가, 여태까지는 고가의 제품들에서만 볼 수 있었던 기능을 담았다고 합니다. 또 전면부에 컬러 팬을 넣어가지고요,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좋고 또 cooling 측면에서도 좋도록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렸다고 하네요. 네, 이 안을 보시면요, 5.25인치형 bay로 구성된 샤시를 사용했어요. 그래서 내부 확장성 또 cooling에 도움이 되고요. 아래를 보시면 파워, 하단 파워를 사용한 제품입니다. 네, 옆에 스마트라는 제품은 이번에 보급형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앞에 두 제품은 보급형은 아니지만 제 중가로 맞춘 그런 제품들이고, 스마트는 보급형으로 해서 기존에 인기가 있었던 제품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또 보급형으로 기능을 좀 업그레이드하면서 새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이어서 또 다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요, 아시다시피 i40 폭스라고 원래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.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 제품의 특징을 또 이어받아서 새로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, 이 제품은 i50 젠틀, 이름도 비슷하잖아요. 근데 디자인도 약간 얼핏 보면 비슷하긴 한데 약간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도 하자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약간 클래식하다는 거, 제가 느낀 점은 그렇거든요. 네, 좀 복고스럽다고 해도 되는데 네, 클래식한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옛날 오디오 같기도 하고 네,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.
Do not hold the train doors open or block the doors closing. Next stops are Concourse.